이천이십이 년 수능 응원 메시지가 도착했다옹. 안녕하세요, 꿈냥이에요. 수험생 여러분, 수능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어요. 컨디션 관리 잘하고 있나요? 그 어느 때보다 힘들고 치열했을 시기를 잘 견뎌내느라 고생했어요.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수험생들을 위한 응원 메시지가 도착했어요. 함께 만나볼까요?
수험생 여러분, 그동안 고생 많았지요? 시험날을 떠올리면 떨리고 긴장되고 무척 추웠던 기억이 납니다. 피할 수 없으면 즐기라고 했습니다. 마음 편히 먹고 여러분의 기량을 펼치시고 소신껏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족, 친구, 선후배 모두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수험생에게 원하는 곳에 붙으라고 엿도 주고 문제 잘 풀라고 휴지도 줬었는데 요즘은 선물이 다양해진 것 같더군요. 저도 준비한 게 있는데요. 이 가을 잘 익은 단단한 감처럼 자신감 갖고 임하길 응원합니다. 수능 감 잡았어!
네, 올해 수능 보시는 언니 오빠분들 본인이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가지고 꼭 원하시는 대학 진짜 제발 꼭 붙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대한민국 모든 수험생들의
전국의 수능생 여러분,
대한민국의 모든 수험생들의
대한민국 모든 수험생들의
어, 대한민국의 모든 수험생들의
대한민국 모든 수험생 여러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
대한민국의 모든 수험생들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
수험생분들 응원 메시지 잘 들어봤나요? 영상 댓글에 수험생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선정된 분들에게는 소정의 선물을 보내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수능 대박나세요.